일요일 아침에 몰개인 특집을 했었는데요. 여러분들 너무 예쁜 아이들이죠. 저도 몰개인 몰개인 하는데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몰개인은 이름 자체로도 독특하지만 아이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 금다육의 모든 장점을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은 분이 사랑을 주셔서요. 또 좋은 곳으로 입양 가서 아이가 계속 쑥쑥 건강하게 자라길 바랍니다. 이 탄으로는 주말 아침 사 탄 특집입니다. 주말 특집. 무지예요. 이 아이가 주인공이 아니고요. 이 아이는 금이 완벽하게 나온 설백 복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부모가 같아요. 금에서 무지 나온다는 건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설백 무지입니다. 근데 뭐 입성이나 여러분 금 출신이라서 그대로 그냥 대품으로 키우셔도 되고요. 또 혹시 하나요? 적심해서 번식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같은 핏줄인데 이렇게 금이 있느냐 없느냐가 이렇게 틀려요. 설백 무지, 그리고 또 다른 아이 무지 특집으로 오늘 모아봤습니다. 설백도 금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제 아름다운 모습이 완전 달라져요. 그래서 이 아이는 크게 키울 거고요. 요 같은 엄마한테서 나온 무지 아이들 오늘 선을 보입니다. 어떤 아이들인지 구성은 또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저랑 함께 같이 가보실까요? 일 번입니다. 설백 마리아 금 무지 모듬이에요. 무지입니다, 여러분. 금이 없어요. 근데 입성이나 설백이 입성이 이렇게 반듯하게 이쁘게 다 나오는 건 아니에요. 설백도 정말 모양이 다릅니다. 금빛, 녹빛 다 다르고요. 무지인데 이렇게 입장이 반듯하고 예쁘게 나왔어요. 설백입니다, 여러분. 그래도 이렇게 주인공이 오늘은 설백 무지예요. 오만 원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른 구성은 어떤지 전혀 오만 원 이상의 값어치를 하는 아이들이죠. 돌기 마리아 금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이드 스타 잇꼬지 이렇게 돌기 속립장에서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금도 있고요. 마리아 금인데 이렇게 희끗 보이시죠? 커팅입니다. 뿌리가 없는 마리아 금. 이렇게 해서 사종이 여러분 오만 원에 여러분에게 갑니다. 주말 특집 사 탄으로 준비했고요. 칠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풀분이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풀분을 가득 벌써 벗어났습니다. 구십일 번 설백 금무지 포함해서 모듬으로 가격 오만 원에 여러분에게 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설백이에요. 만약에 금이 이렇게 언니를 닮았거나 아니면 조금이라도 이렇게 희끗 보였으면 가격이 훨씬 달라집니다. 설백이 그래도 여전히 그 독특한 아름다움 때문에 가격대가 있어요. 설백은 금이 없으나 한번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아나요? 적심했을 때 금이 나올지, 아니면 속립장에서 나올지, 아니면 복륜으로 나올지, 그죠? 자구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다른 아이로는 구성으로는 엘커 철화가 가고요. 제이드스타 금 잇꽂이가 가고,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마리아예요. 이렇게 커팅을 해서 뿌리가 아직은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마리아 무지까지 같이 보내, 사종으로 여러분에게 같이 보내드리는 가격이 오만 원입니다. 이 아이가 풀분이 칠 센티미터인데 풀분을 크기를 꽉 채웠어요. 구십이 번 구성이 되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저도 이 아이를 적심했을 때 어떤 모습이 나올지. 한 번 금모듬 삼 종입니다. 하나, 둘, 셋. 금, 금인데 얘는 금무지예요. 얘 이름은 주피터입니다. 주피터 금. 여러분 보시면 어, 저 아이는 정말 좀 특이하게 생겼다 하실 거예요. 이 아이는 지금 금은 보이지 않아요. 금은 보이지 않는데 그래도 금무지 한번 키워보시라고 오늘 약간 제가 구성에 넣어봤어요. 크기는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금무지입니다. 주피터 마리아 삼두 금 출신 드러내죠. 요 두 아이는 그래도 이렇게 녹 부분이 짙은데 이렇게 희끗 보이는 아이가 있고요. 사두이네요. 고개까지 숙인 아이 합쳐서 마리아 군생 사두입니다. 그리고 제드스타 얼굴 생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제드스타 금해서 이 삼 종이 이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주피터 무지를 모듬으로 오만 원에 구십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사 번 모듬은 마찬가지입니다. 주피터 금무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요. 어, 많은 금 종류를 보지만 입장이 그죠? 독특합니다. 금 모양 나오는 아이는 더 특이하게 나오는 아이예요. 그 다음에 마리아 생을 군생입니다. 큰 아이 이렇게 작은 아이도 이렇게 금을 희끗 가지고 있고, 이 아이도 금을 이렇게 가지고 품어 있는 아이 삼두 되겠고요. 제이드스타 금까지 해서 삼 종이 가격 오만 원에 구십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크기는 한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 아이는 굉장히 커요. 제일 큰 자구가 한 팔 점 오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제이드스타는 한 오 점 오 정도 사이즈 나오네요. 구십사 번 구성 되겠습니다. 이거는 어떤 아이인지 보겠습니다. 제이드스타 금입니다. 풀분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 나오니까요. 아이는 칠 센티미터 넘을 것 같아요. 풀분을 진-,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마리아 이렇게 생을 같은데 반쪽은 무지고 또 나머지 쪽은 이렇게 금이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제이드스타 잎꽂이 실버 무지 커팅이에요. 그리고 제이드스타 잎꽂이인데 지금 상황 봐서는 무지 같아요. 하지만 엄마가 금이었으니 또 기다려 보자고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오종이 오만 원에 여러분에게 갑니다. 속립장에서 나오는 금은 너무나 예뻐요, 여러분. 또 이 아이도 무지만 있는 게 아니라 속립장에서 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짝 무지에 가까운 금빛도 보이고요. 이렇게 새 아이까지 해서 구십오 번으로 모둠으로 오만 원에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집 사탄으로 여러분 오전에 몰개인 복륜 특집에 이어서 이 탄에서는 또 이렇게 오만 원에 다양한 금을 만나 볼 수 있는 구성으로 또 준비를 다섯 아이 했습니다. 무지도 키워보시고요. 또 철화도 키워보시고, 그리고 잎꽂이도 키워보시고요. 또 무지에서 금 나오는지, 잎꽂이에서 또 무지가 나오는지, 설백이 그렇게 예쁘다는데 내가 설백을 이 정도 사이즈 하면 가격이 높아요, 여러분. 하지만 어, 금에서도 무지 나온다면 내가 한번 무지라도 한번 키워보겠다 하시는 분 도전해 주시고요. 주피터 금 처음 듣는 분도 계시겠고, 아니면 금을 어느 정도 많은 뭐 지식이 쌓여 있으면 주피터 금 아실 겁니다. 가격이 있죠. 하지만 무지라도 한번 키워보시고요. 혼자 가는 게 아니라 다른 아이들 친구들이 같이 손잡고 따라서 갑니다. 오만 원 구성에 금을 배울 수 있는 다양한 구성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주말 특집 사 탄, 네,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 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월요일 제가 택배로 모든 아이들 다 보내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날씨가 낮에는 굉장히 덥고 새벽으로는 밤으로는 여전히 좀 쌀쌀한데 아이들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손으로 아이들 포장하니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잎 가시 하나 다칠까봐 또 싸고 그러면서 아이들이 그 열에 잘못되지 않도록 또 조심해서 포장을 합니다. 여러분한테는 화요일, 늦어도 수요일은 도착하니까요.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모듬으로 여러분 다양한 금의 세계로 빠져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월요일에는 판매 영상이 없습니다. 일요일 밤부터 날밤을 새야 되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너무나 사랑해 주셔서 달님이 날밤을 새도 건강하게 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